이천일 년 십이월 일일 이른 아침 한 노숙자가 프랑스 파리 근교 오드센 거리를 배회하고 있었습니다. 그가 뇌이쉬르센 다리 근처 계단에 다다르자 핏자국을 발견했고 이어 한 여성이 미동도 없이 쓰러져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구급대원들이 즉시 현장에 도착했지만 이미 그녀는 심정지 상태였습니다. 구급대원들은 백 퍼센트 타살로 보았기 때문에 경찰에게 이러한 사실을 알렸습니다. 그녀의 몸 여러 곳에는 자상이 남아 있었습니다. 다행히 그녀의 재킷 주머니에서 교통카드가 발견되었고 교통카드를 통해 피해자의 신원을 쉽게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녀는 사십오 세의 마리라는 여성으로 두 아이의 어머니였으며 평범한 일상을 살아가던 시민이었습니다. 경찰은 즉각 대규모 수사팀을 꾸려 범인 검거에 나섰습니다. 사회적 관심이 집중된 사건인 만큼 경찰은 범인을 조속히 검거해야 한다는 엄청난 압박감에 시달렸습니다. 경찰은 계단에서 럼주 두 병을 발견했는데 한 병에는 지문 두 개가 찍혀 있었고 다른 한 병에는 혈흔과 머리카락이 남아 있었습니다. 경찰은 조사를 이어갔지만 용의자나 그녀를 살해한 동기조차 찾을 수 없었습니다. 부검 결과 십오 센티미터 깊이의 자상이 치명상으로 밝혀졌고 그녀의 손은 베어 있었는데 이는 마리가 저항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상하게도 마리의 바지가 내려져 있었는데 성범죄의 흔적은 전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경찰은 목격자를 찾기 위해 총력을 기울였고 다음 날인 십이월 이일 간호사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그녀는 십이월 일일 오전 일곱 시 삼십 분 뇌이쉬르센의 산책로에서 산책하고 있었는데 한 남성이 불쾌하게 접근했고 그녀는 불편함을 느껴 반대 방향으로 도망쳤습니다. 다행히 그 남성이 쫓아오지 않았고 그녀는 그가 젊은 남성이며 갈색 가죽 재킷을 입고 있었다고 진술했습니다. 경찰은 그 남성이 범인이라고 판단했습니다. 그녀는 그의 키가 약 백칠십오 센티미터 정도이고 짧고 짙은 갈색 머리였다고 진술했습니다. 경찰은 지체 없이 간호사의 기억을 토대로 몽타주를 만들었습니다. 이 몽타주는 파리 지역 모든 경찰서에 배포되었고 곧 쉬렌 경찰서의 한 경찰관이 몽타주와 비슷한 인물을 알아보았습니다. 그 남성의 이름은 마크였고 그에게 성범죄 기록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는 이천 년 삼월 한 여성에게 접근해 몹쓸 짓을 이어갔었습니다. 당시 마크는 십칠 세로 소년범이었기 때문에 징역 이 년에 집행유예 십팔 개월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천일 년 일월 마크는 폭행 사건으로 연루되었지만 체포되지는 않았었습니다. 경찰은 마크를 포함한 여덟 명의 남성 사진을 그 간호사에게 보여주었고 그녀는 마크를 가리키며 그날 자신에게 다가온 남자가 이 남자라고 말했습니다.
십이월 십삼일 마크는 아버지 집에서 체포되었습니다. 그는 체포되는 동안 계속해서 자신은 결백하다고 주장하였죠. 경찰은 그의 집에서 여러 개의 칼을 발견했고 간호사가 주장한 갈색 가죽 재킷도 발견되었습니다. 신문이 시작되었고 마크는 계속해서 자신의 결백을 호소했습니다. 심지어 그는 자신의 알리바이에 대해서도 진술했습니다. 그는 십이월 일일 밤늦게까지 방황한 끝에 파리 십팔 구에 있는 친구 아파트에 도착해 잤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당시 마크는 혼란스러운 생활을 하고 있었고 술과 마리화나를 많이 복용하여 기억이 불분명했습니다. 여기에 더해 그의 친구들 역시 마크가 그날 집에 온 것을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경찰은 마크의 지문을 채취하여 현장에서 발견된 럼주병 지문과 대조했는데 마크의 지문과 일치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경찰은 해당 럼주병이 이 사건과 관련이 없으며 우연히 그곳에 있던 것이라고 판단했습니다. 경찰은 그 간호사에게 마크의 실제 모습을 보여주었고 그녀는 당시 그 남성이 마크가 확실하다고 말했습니다. 마크의 아버지는 경찰관이었고 담당 수사관들은 마크의 아버지에게 마크가 자백하면 관용을 베풀겠다며 끊임없이 상기시켰습니다. 수사관들은 마크에게 계획되지 않은 범행이라는 것을 알고 있다며 그를 안심시켰고 결국 마크는 혼란스러워지기 시작했습니다. 마크는 천구백팔십이 년 오월 십사일 파리 십구 구에서 태어났으며 천구백팔십칠 년 부모님은 격렬하게 다투었고 어머니는 아버지의 총을 빼앗아 벽에 발사했습니다. 이 사건으로 마크는 위탁 가정으로 보내지게 되었죠. 천구백구십 년 구월 조부모가 마크의 양육권을 넘겨받아 함께 살게 되었습니다. 다음 해인 천구백구십일 년 어머니가 에이즈로 세상을 떠났음에도 불구하고 마크는 이 시기를 자신의 최고의 시기라고 회상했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마크의 할머니는 암으로 돌아가셨고 더 이상 할아버지는 마크를 양육할 수 없었습니다. 이후 마크는 여러 곳을 전전하다 아버지와 함께 살게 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아버지가 다른 여자와 교제를 시작하자 그는 의도적으로 수업을 빼먹고 심지어 집에 들어오지 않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당시 마크는 담배와 대마에 손을 대기 시작했으며 아버지의 여자친구에게 욕설을 퍼붓기도 했었죠. 이때부터 그는 절도, 폭행 등 범죄 기록을 쌓기 시작했습니다. 마크는 마리의 사건 당일 자신이 무엇을 했었는지 뚜렷하게 기억하지 못했고 경찰은 이미 마크가 범인이라고 확신했기 때문에 결국 마크는 자신이 마리를 살해했다고 자백했습니다. 하지만 당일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정확히 기억나지 않는다고 말했죠. 마크는 그날 저녁에 편의점에서 술을 훔쳤고 매춘부를 만나기 위해 불로뉴 숲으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그곳에서 매춘부를 만나지 못했고 계속 돌아다니다 새벽녘에 뇌이쉬르센 다리에 도착했습니다.
이것이 마지막 기억이며 이후 다리 위에서 깨어났을 때 손에 칼이 들려 있었고 발에는 혈흔이 묻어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마크는 겁에 질려 재빨리 흉기를 강에 던졌습니다. 이후 지하철을 타고 아버지 집에 도착했고 샤워를 한 후 잠을 잤다고 말했습니다. 마크는 첫 번째 공판에서 제가 한 일을 후회합니다. 처벌을 받는 것은 당연하고 감옥에 가는 것도 당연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마크는 사건의 세부 상황을 말할 수 없었고 마리가 등을 대고 누워 있었다고 말했지만 사실 마리는 엎드려 있는 채 발견되었습니다. 이천이 년 일월 팔 일 마크는 다시 판사 앞에 소환되었고 이번에 그는 이전 자백을 완전히 철회했습니다. 마크는 경찰이 가한 심리적 압박 때문에 거짓으로 자백한 것이며 자신은 무죄라고 주장했습니다. 경찰이 압수한 마크의 재킷은 분석을 위해 연구실로 보내졌고 그의 재킷에서 혈흔이 남아 있었는데 모두 마크의 혈흔이었고 마리의 혈흔과 디엔에이는 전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마리아는 파리의 한 사무실에서 청소부로 근무했으며 일상적인 출퇴근 시간에 종종 뇌이쉬르센 다리를 건넜습니다. 이천이 년 오월 이십이일 수요일, 마리아는 매주 수요일마다 아들에게 찾아갔지만 저녁이 지나도 어머니가 오지 않자 아들은 걱정하기 시작했습니다. 한편 뇌이쉬르센 다리로 이어지는 계단에서 한 행인이 시신 한 구를 발견합니다. 시신은 계단 아래에 태아 자세로 웅크리고 있었고 치마는 올라가 있었습니다. 유리 파편들이 남아 있었고 그녀의 목에는 와인병 조각이 박혀 있었습니다. 그녀의 지갑과 핸드백이 발견되지 않았기 때문에 신원을 확인할 수 없었지만 귀금속은 그대로 남아 있었습니다. 마리아의 아들은 어머니가 오지 않았고 연락도 닿지 않았기 때문에 실종 신고를 하러 경찰서로 향했습니다. 경찰은 혹시나 싶어 피해자의 사진을 보여주었고 그는 즉시 자신의 어머니임을 알아보았습니다. 마리아는 최근 두 번째 남편과 이혼했기 때문에 경찰은 그녀의 전 남편을 의심했지만 하지만 그의 알리바이는 빈틈이 없었습니다. 마리아와 마리의 두 사건은 각각 다른 팀에서 수사가 진행되었고 마크의 변호사는 뉴스를 통해 이 사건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마리아와 마리의 사건이 매우 유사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죠. 마크의 변호사는 마리의 사건을 담당한 수사관에게 찾아가 마리아의 사건에 대해 설명했는데 이미 그는 마크를 범인으로 판단했기 때문에 그의 마음을 돌릴 수 없었습니다. 판사 역시 두 사건이 연관되어 있다고 단정 지을 만큼 유사점이 충분하지 않다고 밝혔습니다. 목격자들은 마리아가 살해될 무렵 뇌이쉬르센 다리 근처에서 수상한 노숙자를 봤었다고 진술했습니다. 경찰은 그가 상당 기간 프랑스에 거주한 독일인이며 조사 결과 혐의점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결국 마리아의 수사는 교착 상태에 빠졌고 미제로 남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경찰의 관점에서 마리의 사건은 거의 해결되었고 마크는 곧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천사 년 구월 구일 일심 법원은 검찰의 손을 들어주었고 마크는 마리를 살해한 혐의로 유죄 판결을 받고 징역 십팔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판결 후 마크의 변호사는 더 이상 형량이 늘어나지 않기 위해 유죄를 인정하고 항소를 포기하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을 들은 마크는 즉시 변호사를 해고한 뒤 항소장을 제출했습니다. 마크의 항소는 이천오 년 십일월 이십팔 일 진행되었고 여전히 그는 유죄 판결을 받았지만 판사는 십이 년 후 가석방 가능성을 허용했습니다. 프랑스 사회는 흉악한 살인범이 마침내 법의 심판을 받았다고 여겼고 사건은 그렇게 종결되는 듯 보였습니다. 옥중에서 마크는 우울증에 빠졌으며 자신의 억울함을 글로 써 내려가기도 했습니다. 또한 여러 차례 단식 투쟁을 벌이기도 했습니다. 마크가 억울한 옥살이를 한 지 육 년여가 흐른 이천팔 년 삼월, 누구도 예상치 못한 곳에서 사건의 진실을 밝힐 한 줄기 빛이 비추기 시작했습니다. 데이비드라는 남성이 마리와 마리아의 살인사건의 진범이라고 주장하고 나선 것입니다. 데이비드는 당시 이십칠 세로 강도 및 성폭행 미수 등 다른 여러 건의 강력범죄로 이미 교도소에 수감 중인 상태였습니다. 데이비드는 마리의 사건에 대해 잘 알고 있었고 언론에 공개되지 않은 내용도 상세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사건 당일 날씨까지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감방 동료에게 내가 예전에 사람을 죽인 적이 있다고 털어놓았고 이 이야기는 교도관을 통해 수사 당국에 전달되었습니다. 처음에 수감자의 허황된 주장일 가능성도 제기되었지만 데이비드는 자신의 변호사에게도 같은 내용을 고백했고 마침내 수사관 앞에서도 자신이 마리와 마리아를 살해했다고 구체적으로 자백했습니다. 데이비드의 자백은 마크의 자백과는 질적으로 달랐습니다. 범행 도구로 사용했던 칼의 종류와 크기, 피해자를 공격했던 방식, 그리고 피해자가 지니고 있던 특정 소지품 등 사건의 매우 구체적인 세부 사항들을 정확히 기억하고 진술했습니다. 이러한 내용들은 당시 언론에 공개되지 않았고 오직 수사 관계자와 진범만이 알 수 있는 정보들이었죠. 그는 범행 후 다리 근처 센강에 범행 도구를 버렸다고 진술했습니다. 데이비드가 범행을 자백한 동기는 명확하게 밝혀지지는 않았으나 오랜 수감 생활 중 양심의 가책을 느꼈거나 심경의 변화를 일으켰을 가능성이 제기되었습니다. 경찰은 데이비드의 진술이 신빙성이 높다고 판단했고 즉시 재수사에 착수합니다. 가장 결정적인 증거는 디엔에이였습니다. 이천일 년 사건 발생 당시 현장에서 범인의 것으로 추정되는 남성 디엔에이 샘플이 몇 점 수거되었으나 당시 기술로는 신원 확인이 어려웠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디엔에이 분석 기술은 비약적으로 발전했고 수사팀은 보관되어 있던 디엔에이 샘플을 다시 꺼내 데이비드의 디엔에이와 대조 분석을 의뢰했습니다. 결과는 놀라웠고 데이비드의 디엔에이와 정확히 일치했습니다. 이러한 새로운 증거들이 속속 드러나면서 마크의 변호인단은 즉각 재심을 청구했습니다. 이천팔 년 시월 법원은 새로운 증거들의 중요성을 인정하고 마크에 대한 재심 개시를 결정했습니다. 같은 해 십이월 칠 년 가까이 억울한 옥살이를 했던 마크는 일단 조건부로 석방되어 자유의 몸이 되었습니다. 그의 석방은 프랑스 사회에 큰 파장을 일으켰고 진실을 향한 길고 긴 여정은 이제 막바지를 향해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마침내 이천십이 년 십이월 마크는 재심에서 만장일치로 무죄를 선고받았습니다. 판사는 그가 겪었을 고통에 대해 유감을 표한다고 말했습니다. 마크는 무죄 판결 이후 프랑스 정부로부터 약 육십육만 유로의 배상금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 어떤 금액도 그가 잃어버린 청춘, 정신적 고통, 사회적 낙인, 그리고 그가 겪었을 아픔을 온전히 보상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한편 진범으로 밝혀진 데이비드는 현장 검증을 위해 사건 현장으로 이동했습니다. 이때 데이비드는 매우 침착했으며 가끔 혼잣말로 중얼거리기도 했습니다. 이천십이 년 이월 이십일 데이비드의 재판이 시작되었고 그는 유죄를 부인할 수 없었기 때문에 따라서 변호사는 데이비드의 정신상태에 초점을 맞추었습니다. 변호사는 데이비드가 감옥에 가는 대신 정신병원에 입원해야 한다고 주장했죠. 법원은 변호사의 주장을 받아들이지 않았고 그는 이천십삼 년 사월 마리와 마리아를 살해한 혐의로 징역 삼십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미제 사건 전담팀은 미제 사건을 수사하기 위해 데이비드에 대해 광범위하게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세 번째 희생자에 대한 증거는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석방된 후 마크의 상황은 크게 나아지지 않았고 이천십삼 년 일월 무죄 판결을 받은 지 한 달도 채 되지 않아 마크는 자신이 살고 있던 아파트 복도에서 한 남성과 시비가 붙었고 그때 그는 이웃의 뺨을 때렸습니다. 마크는 폭행 혐의로 체포되었지만 보호 관찰하에 풀려났습니다. 이천십사 년 십일월 구일 마크는 지역 노점상과 다투고 말았고 그는 사백 유로의 벌금과 피해자에게 오십 유로의 보상금을 지급해야 했습니다. 이천십오 년 십일월 마크의 여자친구가 경찰에 전화하여 마크에게 폭행당했다고 신고했습니다. 당시 마크는 도주했고 이천십육 년 일월 십일일 호텔에 숨어있던 마크는 체포되었습니다. 법원은 마크의 정신상태가 불안정하고 재범 위험이 높다고 판단해 징역 일 년을 선고했고 여자친구에게는 오만 유로의 보상금을 지급하라고 명령했습니다. 마크는 이천십칠 년 사월에 석방되었지만 출소했을 때 그는 빈털터리 상태였습니다.
그가 받은 보상금은 그동안 변호사 비용과 호화스러운 삶에 흥청망청 지출했기 때문입니다. 이천십팔 년 사월 이십일 일 이십이 세의 한 여성이 경찰서를 찾았고 그녀는 얼굴을 완전히 가린 남자가 자신을 흉기로 위협한 뒤 몹쓸 짓을 이어갔다고 진술했습니다. 그리고 범인은 그녀의 은행 카드를 훔쳐갔습니다. 경찰은 범인이 피해자의 돈을 인출한 에이티엠 기계 씨씨티비를 확보했고 범인은 얼굴을 가렸지만 그의 독특한 목 문신은 가려지지 않았습니다. 경찰은 그 문신이 마크의 문신이라는 것을 알았고 또한 피해자의 몸에 남아있던 디엔에이도 마크의 디엔에이와 일치했습니다. 오월 십칠 일 마크는 또다시 체포되었고 재판을 기다리는 동안 다시 구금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일 일 마크는 마리 사건 때 재판받았던 그 법정에서 성폭행 혐의로 다시 재판을 받아야 했습니다. 이번에 마크는 징역 십육 년을 선고받았고 피해자에게 이만 오천 유로의 배상금을 지급해야 했습니다. 이때 마크는 전과 십오 범이었고 아이러니하게도 현재 마크와 데이비드는 교도소에 수감 중입니다.